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조이룸의 전화 마운트입니다. 거울이나 샤워실 등 집안 곳곳에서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이죠. 가장 큰 장점은 단연 강력한 흡착력, 직경 칠 점 오 밀리미터 흡착컵 열여덟 개 덕분에 매끄러운 표면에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그립은 편안함을 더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갖춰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등 콘텐츠 제작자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네요. 아이폰 십이에서 십육 마그네틱 케이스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자성이 없는 케이스는 동봉된 자성링을 사용하세요. 스탠드와 사용 설명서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전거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피휠에서 심혈을 기울여 개발한 전자자전거 부스터, 마치 페달링에 숨겨진 엔진을 장착한 듯한 전원 보조장치입니다. 언덕길만 나타나면 멈춰서서 숨을 고르거나 장거리 주행에 지쳐 결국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 자전거를 즐겨 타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겁니다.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피휠 부스터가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마치 마법처럼 힘든 오르막길도 거뜬히 오를 수 있게 만들어줄 테니까요. 하지만 잠시만요. 설레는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구매 전 반드시 피휠 고객센터에 문의하여 여러분의 자전거 모델과의 호환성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피휠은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자전거 사진을 보내주시면 부스터 사용 가능 여부를 상세하게 분석해드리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첫째, 부스터는 오직 원형 시트 튜브에만 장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시트 튜브의 최대 직경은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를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후방 충격 흡수 장치가 장착된 자전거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안전하고 완벽하게 피휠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여러분은 피휠 부스터와 함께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새로운 차원의 라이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치 등 뒤에서 누가 부드럽게 밀어주는 듯한 놀라운 추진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힘들었던 오르막길도 이제는 가볍게 정복하고 더 먼 거리를 더 오래도록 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피휠 부스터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뛰어난 휴대성입니다. 단 십 초 만에 부스터를 분해할 수 있으며 무게 또한 이 점 오 킬로그램에 불과하여 배낭에 쏙 넣어 다닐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필요할 때 간편하게 꺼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겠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베이스어스 접이식 금속 데스크탑 스탠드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십일과 같은 태블릿, 노트북, 휴대폰까지 거치 가능한 홀더예요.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튼튼하며 안정적인 지지력을 자랑합니다. 삼백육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최적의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충전 케이블 공간이 있어 충전하며 사용 가능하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오늘은 파이어뱃 미니 피씨 게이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이엠디 라이젠 오 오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와 윈도우 십일을 탑재한 gaming 데스크탑 컴퓨터예요. 디디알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는 엠엔 오십육 모델이랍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오 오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는 뛰어난 게임 성능을 제공하고 통합 그래픽 카드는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하죠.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하드 드라이브는 게임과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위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요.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일을 통해 원활한 온라인 게임과 통신을 지원하며 컴팩트한 디자인과 조용한 작동은 게임이나 작업에 방해를 주지 않아요. 게다가 업그레이드도 용이해서 새로운 기술에 맞춰 게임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그린의 유에스비-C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이 작은 장치는 에이치디엠아이 사케이 육십 헤르츠, 알제이 사십오 기가비트 이더넷, 피디 백 와트 충전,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를 지원하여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스팀덱, 아수스 알오지 엘리, 닌텐도 스위치 등과 호환되니 활용도가 높겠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사케이 육십 헤르츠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지원해 큰 화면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기가비트 이더넷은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을 보장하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도 간편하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내구성까지 뛰어납니다. 유그린 도킹 스테이션 하나면 어디서든 최적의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 지능형 엘이디 야간 센서 등입니다. 튼튼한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엘이디 수명은 이만 시간 이상이라고 해요. 침대 옆 협탁이나 옷장 등에 두기에 안성맞춤이죠. 오백 밀리암페어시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작동하며 전력 소모량은 영 점 육 와트로 에너지 절약 효과도 탁월합니다. 라이트 컬러는 삼천 켈빈의 웜 화이트와 육천오백 켈빈의 일광 화이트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백이십 도 각도 내 삼 미터 거리까지 감지, 어둠 속 자동 점등 후 이십오 초 뒤 자동 소등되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장소에 설치 가능하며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고 고급 눈부심 방지 패널로 어린이와 노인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이번에는 베이스어스 맥북 피씨용 유에스비-C 타입 에이치디엠아이 호환 허브 어댑터를 소개할게요. 십삼 in 원 디피, 사케이 육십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알제이 사십오, 브이지에이, 피디 백 와트, 유에스비 삼 점 영, 이 점 영을 지원하는 활용도 높은 멀티 허브예요. 십삼 in 원 모델은 팔 케이 삼십 헤르츠 또는 사 케이 백이십 헤르츠의 고화질 화면을 지원하며 윈도우 quadruple 디스플레이도 지원하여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다양한 포트와 슬롯을 제공하여 폭넓은 호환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 포털조 이 시리즈로서 팔 케이 해상도, 쿼드러플 디스플레이, 십 기가비피에스 데이터 전송, 피디 백 와트 충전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윈도우, 애플 오에스, 리눅스, 비스타 등 다양한 운영체제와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번에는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회전식 전기 청소 브러쉬를 소개할게요. 욕실, 주방, 창문, 심지어 변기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팔 대 일 다기능 청소 도구랍니다. 평소 청소가 힘들었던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 같아요. 좁은 공간이나 구석진 곳 청소에도 안성맞춤이죠. 특히 손목이 약한 분들에게는 더욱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힘들이지 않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으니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여덟 개의 교체 가능한 브러쉬 헤드예요. 널쩍한 브러쉬는 바닥이나 벽면 청소에, 모서리 브러쉬는 틈새 청소에, 스펀지 브러쉬는 설거지에, 천 브러쉬는 창문 닦기에 제격이죠. 뿐만 아니라 자동차 광택 작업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놀라워요. 스펀지 브러쉬와 천 브러쉬를 부착할 수 있도록 자체 접착 베이스도 제공된다니 세심함이 돋보여요. 이 제품의 장점은 긴 배터리 수명과 유에스비-C 타입의 고속 충전 기능이에요. 이천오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세 시간 반 정도 충전하면 약 아흔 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유에스비-C 충전 포트를 채택하여 충전 편의성도 높였답니다. 바세우스, 인코트 같은 유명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을 자랑하죠. 무엇보다 무선이라서 이동이 편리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콘센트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처음 사용하기 전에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무선 회전식 전기 청소 브러쉬와 함께라면 청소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이번에는 메타 퀘스트 쓰리 또는 퀘스트 쓰리 에스에 적합한 베이스어스 인씨의 보보버 엠삼 프로 브이알 헤드셋 배터리 헤드밴드 교체 엘리트 스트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향상된 재생시간을 제공하며 특히 마그네틱 배터리 덕분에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는 편안한 헤드 스트랩입니다. 브이알 및 컨트롤러는 별도 판매되니 브이알이 없으신 경우에는 구매를 삼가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고객 서비스에 문의해주세요. 이 헤드 스트랩은 뛰어난 착용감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었어요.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브이알 게임이나 콘텐츠를 더욱 편안하게 즐길 수 있죠. 포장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헤드 스트랩 한 개, B 배터리 팩 한 개, 벌집 패드 한 개, 유에스비-C 케이블 한 개, 그리고 사용 설명서 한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머리 크기는 사백칠십 밀리미터에서 육백삼십 밀리미터, 즉 열여덟 점 오 인치에서 이십사 점 팔 인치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이 제품과 함께라면 더욱 몰입감 넘치는 브이알 경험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무선 충전물 스프레이 전기걸레를 소개할게요. 집, 사무실 어디든 사용하기 좋겠죠? 화이트, 그레이 색상이 예쁘고 유에스비 충전이라 아주 편해요. 이백이십 볼트에서 이백사십 볼트, 유럽 플러그, 리튬 배터리 삼십 와트, 육십오 데시벨 미만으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백팔십 도 회전, 가구 및 싹싹, 쪼그려 앉을 필요 없이 청소 끝, 분당 백오십 회 진동으로 깨끗하게, 스프레이, 엘이디 조명으로 숨은 먼지까지 싹, 걸레는 밟아서 교체, 소독제 뿌리면 살균 효과까지, 충전 쉽고 무선이라 자유로워요. 청소가 훨씬 즐거워질 거예요.
낚시를 사랑하는 당신에게 휴대용 접이식 낚시 가방을 소개합니다. 튼튼한 브이의 이 소재로 제작되어 방수 기능은 기본, 뛰어난 내구성까지 자랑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은 휴대와 보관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주죠. 산소 펌프 포켓과 그물 뚜껑은 물고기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사용 후엔 물로 헹구면 끝! 조절 스트랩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습니다. 낚시 애호가 선물로 강력 추천! 따뜻한 물에 담가 펼치면 더욱 편리합니다. 이 낚시 가방과 함께 더욱 풍요로운 낚시를 경험하세요. 자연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이패드 키보드 케이스예요. 이 케이스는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아이패드 에어 십일 인치 및 십삼 인치 모델 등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과 호환되도록 설계되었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를 함께 사용하시려면 아이패드 시스템을 아이오에스 십삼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미니 시리즈에는 영어 키보드만 제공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아이패드 사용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거예요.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난 초콜릿 키보드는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장애 자기 충전 기능은 충전 걱정 없이 오랫동안 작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죠. 또한 타워 걸쇠 보호 기능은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안정적인 지지력은 다양한 각도에서 편안하게 화면을 볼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이 케이스는 다채로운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자의 개성을 표현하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가죽 케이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함께 사용하면 아이패드를 노트북처럼 활용할 수 있어 사무실이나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더욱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죠. 각도 조절이 가능한 미끄럼 방지 디자인은 어떤 자세에서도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하며 비건 가죽 소재는 부드러운 촉감으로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할 거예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육 리터 용량의 십이 볼트 전기 자동차 냉장고예요. 미니 냉동고 기능은 물론 냉각 및 보온 기능까지 갖춘 휴대용 아이스박스 겸 여행용 냉장고랍니다. 가족여행이나 장거리 운전 시 아주 유용하며 불소 오염 걱정 없이 환경까지 생각한 제품이죠. 조용한 모터 덕분에 내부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해주고 냉각 시에는 실온보다 십오에서 이십오 섭씨 온도 낮게, 가열 시에는 육십 섭씨 온도까지 올려준답니다. 휴대하기에도 부담 없어요.